파고라 설치 상담을 맡고 있는 김현열 매니저라고 합니다.
아,
야외에 설치된 구조물로 실외 환경을 실내 환경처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파고라입니다. 설치 환경에 따라 조건에 따라 틀려지기는 하지만은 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입니다. 이게 백칠십, 뒤, 뒷자리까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려야 되나요?
아, 네.
백칠십만 원대입니다.
아, 백칠십만 원대, 백칠십만 원대 파고라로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백칠십만 원대.
좀 기억에 남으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까요?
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고민하지 말고 진작 설치할 걸 그랬지 하면서 실제로 사용하고 계신 그 저희 제품 사진을 카톡으로 저희 찍어서 직접 보내주면서 이거를 설치하고 나서 야외 사용 시간이 너무 많아졌다고 좋아, 조, 좋아하세요.
어.
그럴 때 가장 보람도 느끼고 음, 기억이 많이 남죠.
어, 네.
음.
아, 그러면은 아고라 파고라만이 가지는 특징이 좀 있을까요?
특징이요? 별도의 전기 공사가 필요 없이 저희 태양광 시스템으로 조명을 사용하실 수 있고 규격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태양광 시스템이라고 해서 전부 다 이게 태양광 패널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이 레일 조명을 사용하기 위해서 태양광 패널이 한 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패널을 통해서 충전이 되고 이제 충전이 되면 리모컨을 이용하셔서 껐다 켰다 색상도 세 가지로 바꾸실 수 있고 밝기 조절도 삼 단계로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해가 안 떴을 때 장마철에 어떻게 사용하실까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 유에스비 바깥에 외부 입력 단자가 있어가지고 저희 충전 잭 꼽으시면 연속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근데 쇼룸 여기 오면은 좀 눈탱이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쇼룸 방문하시면은 저희 현장에서 한정적으로 할인이나 프로모션 안내 받으실 수 있고, 일단 제일 무엇보다 좋은 건 눈으로 직접 보고 비교하셔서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다다스토어에서 야외 가구를 전담으로 판매하고 있는 판매 매니저 최정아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백 퍼센트가 아웃도어 가구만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외는 야외인데 테라스나 이런 데 분위기 낼 수 있도록 하는 소파형 스타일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런 게 소파형 스타일이에요.
어, 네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되게 좋아요.
네.
이 스타일은 식사 위주로 하시기를 원하시면 다이닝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저희 회사가 야외용으로 가장 많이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게 라탄 스타일이에요. 이 손으로 하나하나 짜는 천연 라탄은 비나 눈에는 내구성이 약해요.
오.
하지만 라탄은 라탄인데 이게 인조 라탄이라고 하는 건데 폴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비나 눈이나 내구성이 굉장히 강해서 야외에 처마 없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다만 주의사항이 하나 있다면 여기에 패브릭이 있죠. 네, 기본적으로 네, 비를 튀겨내는 방수 소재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안에 스폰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장시간 비에 노출하는 거는 조금 지양을 해주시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고, 쉽게 지퍼를 열어서 손세탁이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빼서 세탁하셔가지고 햇볕에 말려주시면 예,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게 줄라탄이라고 하는 건데 폴리로 되어 있어서 비를 맞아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건데, 이런 면 소재의 줄라탄은 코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비를 많이 안 맞추시는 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기본적인 라탄 소파 스타일이 가장 많이 판매가 돼요.
음, 음,
가장 휴양지 느낌이 난다고 할까요?
어,
그네 중에서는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게 토파즈 라탄 그네예요. 저희 쇼룸이 김포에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많은 야외용 가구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내방해 주시기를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다스토어의 어, 총괄을 맡고 있는 박현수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영업 전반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저희 프리미엄 가구 알루엔니에 제품의 이제 공간 활용별 연출이라든가 제품의 상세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바 테이블 제품으로 유명한 이제 타시에 세트라는 모델이 있고요. 높이가 있어서 바 형태로 쓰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이인 체어와 테이블 이렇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좁은 데에 이제 설치하시고자 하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이제 파리의 티 테이블 세트입니다. 오른쪽 모델은 블레체라는 모델인데 약간 플라워 모양 형태의 약간 꽃 모양 형태, 이런 모델이 아주 디자인이 예쁘게 잘 나온 모델이에요. 또 하나는 가장 인기가 많은 세렌티라는 소파 세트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그 제품은 지금 저희가 파고라 안에 전시가 돼 있어서 그럼 한번 밖으로 나가보실까요? 세렌티 소파라는 모델인데 저희 파고라 안에 전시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내부로 들어가셔서 한번 더 보시죠.
그러면, 네.
기본적인 프레임은 알루미늄 형태로 되어 있고 착좌감도 상당히 좋고 내부 프레임도 되게 튼튼하게 잘 나온 제품입니다. 테이블도 중앙에 긴 테이블과 사이드 테이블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구성에 맞춰서 펼쳐놓으셔서 전시를 하셔도 좋고 공간에 맞게 구성하셔도 예쁜 제품이에요.
그러면은 알루엔니에를 찾는 고객님들은 주로 어떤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나요?
호텔 리조트에서도 많이 찾으시고 야외 소파에 좀 프리미엄 느낌이 나는 고급스러운 제품을 찾지 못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음, 다다스토어 쇼룸이 다른 쇼룸과 비교했을 때 좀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천 평 정도 되는 규모의 최대 전시장이기 때문에 실제 고객님 현장처럼 연출이 돼 있기 때문에 내 집에 어떻게 연출이 됐을지 가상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되기 때문에 저희 매장을 많이 찾아주시는 편이시죠.
지금 할인 행사도 하고 있다는데 맞나요?
어, 네, 맞습니다. 지금 연말 최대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고급형부터 일반형 제품, 저가형 제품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전 가구 가격보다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다 보니까 꼭 연말에 꼭 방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다스토어로 오세요.
자, 다다스토어로 오세요.